이십구 절입니다. 십일 장 이십구 절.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내 멍에를 메고 일어나라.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내 멍에, 내 멍에를 이고, 이거 메고 일어나라. 그리고 나에게 기원하는 것을 배워라. 나에게서 나로부터 출발되어지는 것, 나에게로부터 시작되는 것, 이런 거죠. 왜냐하면 나는 온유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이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너희는 발견할 것이다. 너희의 그 마음이 전환됨을. 바뀌는 걸 말하는 거죠. 마음이 바뀌는 것을 바뀌, 음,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멍에는, 멍에, 멍에는 십자가죠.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는 죽음에 해당하는 죄에 대한 형벌입니다. 죽음에 해당하는 죄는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입니다. 여기서요. 여기서 하나님 나라는 자기 마음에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저기 뭐냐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여기서 저기 말하는 죽음에 해당하는 죄를 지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그 죄는 하나님 나라는 자기 마음에 있어요. 자기 마음에. 자기 마음에 사탄의 나라가 나라인, 자기 마음에 사탄의 나라인 자기 중심의 나라를 세운 죄, 이것이 죽음에 해당하는 죄예요. 하나님 나라를 자기 나라로 만든 거죠. 죄죠. 이건 반역이죠. 이것이 반역이죠. 하나님 나라를 자기 나라로 만든 죄, 이것이 반역입니다. 이러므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수를 영접한 사람은 주님으로부터 기원한 대속을 믿으면, 사람이 영접한 사람이 주님의 대속으로부터 기원한 대속을 믿으면 그 반역죄를 사함을 받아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 반역죄를 어떻게 사함을 받느냐? 주님은 겸손하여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행하였고, 자, 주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나와 행하였고, 그 행하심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들의 반역죄의 짐을 대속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반역하지는 않았잖아요. 죄가 없으신 분이죠. 그러므로 주님의 대속을 믿는 사람은, 대속을 믿는 사람은 옛사람이 죽고, 옛사람이 죽고 사탄이 심은 자기중심의 나라예요. 옛사람은요. 나라는 죽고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새 생명으로 거듭남, 새 생명, 예수 생명이죠. 말씀의 뜻. 예수 생명으로, 말씀의 뜻으로 거듭난 사람을 말하죠. 이러므로 그 마음의 주가 바뀌게 됩니다. 이러므로 그 마음의 주가 바뀌게 돼요. 죽고 삶으로 인해서. 마음의 주가 바뀐 사람은 자기 마음의 주가 예수 생명으로 바뀌어 전환된 사람입니다. 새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그 마음에 사탄이 심어준 자기 중심을 쫓아내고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르는 마음으로 바뀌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이와 같이 마음이 바뀌면 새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돼요. 사탄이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됩니다.